하나님 우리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7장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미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아멘. 자, 한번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복음을 주시고 복음 안에 부르시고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이 땅의 문제가 영적 문제여 유일한 문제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이 땅의 답도 그리스도여 유일한 답임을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시고 이 땅의 유일한 문제와 유일한 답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야 될 분명한 이유를 붙잡고 살아가는 참된 전도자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는 곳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이 올바르게 증거될 수 있도록 이유 있는 복음이 정확하게 성경대로 증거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생각 마음을 혼미케 하여 유일한 복음, 오직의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불신앙과 흑암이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받고 떠나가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복음 선구자 정신입니다. 복음 선구자 정신입니다. 각 가정과 가문 가운데 사실은 가족이 믿지 않고 그 다음에 가문이 믿지 않고 혼자 믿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특별히 가정 가문 가운데 이제 불신자 가문 속에서 처음 본인이 예수를 믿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모든 사람이 다 알아야겠지만 특히 가정 가문 가운데 혼자 믿는 분들은 몇 가지를 좀 기억을 하고 확신하시면 됩니다. 특별히 이 땅의 문제가 육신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 문제요, 유일한 문제다. 다양한 문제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문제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답도 다양하게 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영적 문제에 대한 정확한 사실은 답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리스도밖에 없다. 정확하고 분명하고 단단하게 붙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속에서 사실 하나님께서 모든 응답을 시작하시는데 정확하게 유일한 문제, 유일한 답 붙잡으면 하나님이 문을 열어가십니다. 생명의 문을 열어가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가십니다. 그래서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요. 특별히 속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에게 주신 사실은 문제와 답은 유일성인데 사람들은 자꾸만 다양하게 생각하게 만들고 다양성 속에 답을 찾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사단에게 속는 겁니다. 이 땅의 문제가 영적 문제요, 유일한 문제가 정말 맞다면 답도 그리스도밖에 없는데 사단은 자꾸 유일성의 문제를 다양성으로 헷갈리고 오해되게 만듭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문제도 여러 가지요, 답도 여러 가지인 것처럼 계속 속게 만듭니다. 아닙니다. 왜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 가문이 하나님을 떠나서 사실은 여러 가지 많은 문제 속에 어려움을 당하게 되느냐? 유일성의 문제 속에 있기 때문에, 유일성의 답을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떠난 문제, 이게 영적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장 심각한 영적 문제는 뭐 정신 문제다, 심각한 질병이다, 그런 게 아닙니다. 정신 문제가 와도 괜찮고 육신적인 문제가 질병이 와도 괜찮은데 가장 심각한 영적 문제는 그리스도가 없어도 된다는 그 영적 상태입니다. 이게 가장 심각한 영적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장 심각한 영적 상태요, 가장 심각한 영적 문제입니다. 막 정신이 혼미해서 아니면 막 육신의 질병이 너무 힘들게 해서 어렵게 만드는 것이 심각한 영적 문제가 아니고 정말로 영적 문제 중에 영적 문제는 그리스도가 없어도 돼라고 하는 그 영적 상태가, 그 영적 문제가 가장 심각한 영적 문제입니다. 아무리 내가 육신적인 문제가 없어도, 아무리 내가 육신적인 질병이 없어도 그리스도가 없어도 되라고 생각하는 그 상태와 그 문제가 사실은 가장 심각한 영적 문제입니다. 사단은 평생 그렇게 우리를 속이고 끌고 가다가 영원한 지옥으로 데려가게 되죠. 특별히 오늘 바울이 2차 전도여행 가운데 드디어 마게도냐의 수도인 데살로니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미 그 마게도냐 첫성 빌립보 지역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들을 체험했던 바울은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성령 인도받는 관례가 이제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 그거는 17장 1절에 보면은 유대인의 회당을 얘기합니다. 그 빌립보 지역에서는 회당이 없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많이 모이는 강가로 기도처를 찾아 들어갔던 것이고, 이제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니 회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관례대로 개인에게 간 것이 아니라 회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죠? 그 지역 전체를 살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현장에 제자를 찾으러 들어가게 되죠. 자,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내가 세 안식일 있어야겠다, 석 달 있어야겠다, 3년 있어야겠다, 그 모든 것들이 정해놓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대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그때 들어가서 중요한 내용을 그들에게 전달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3절에 보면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니. 복음을 증거하는데 뭘 어떻게 증거하냐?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이유를 설명하거나 가르치고 설득한 게 아니라 증거를 가지고 말씀을 정한 거죠. 증언한 거죠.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이유. 그래서 첫 번째로 복음의 선구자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왜 꼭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이유 있는 복음이 증거되는데, 그러려면 사단을 꺾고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저주와 재앙에서 해방되게 하신 그 영적 권세를 누리는 비밀이 전달돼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 임금 사단은 지금도 완전히 인간을 멸망시키고 있는데, 사실은 창세기 3장, 6장, 11장 그리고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속에서 불신자의 6가지 상태 속에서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는데, 그 무너뜨리고 있는, 멸망시키고 있는 영적 존재의 사단에 대해서 정확하게 사실은 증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왜 꼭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이유 있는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합니다. 이 흑암과 사단이 지금도 세상을 사로잡고 있어서 영적 문제 중에 영적 문제는 뭐 질병이 있다, 정신 문제가 왔다 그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없어도 돼. 점점 그런 시대로 가게 됩니다. 복음이 없어도 돼 라고 생각하는 이 땅의 문제가 영적 문제예요. 유일한 문제인데 사실은 그리스도가 없어도 돼 라고 하는 그 영적 상태, 그 영적 문제, 이거에 대해서요 정확하게 사실은 전달해야 됩니다. 그 속에 묶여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아니면 사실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가 단순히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게 아니라 왜 꼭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이유 있는 복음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됩니다. 그것도 다양성의 복음이 아니라 오직의 복음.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돼. 그리스도가 아니면 너는 망할 수밖에 없어. 공부를 잘해도 망하고 못해도 망하고 돈을 많이 벌어도 망하고 없어도 망해. 찾아오는 영적 문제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요, 세상적으로 볼 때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적으로 그 내면에 들어가면 심각한 영적 문제 속에 망해가고 무너지는 사람들이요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뭐 멀리 찾아보지 않아도 돼요. 저는 우리나라 대통령들이 참, 참 어렵다. 여러 가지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실은 그렇게 평생을 두고 대통령이 되려고 애를 쓰는데 계속 대통령이 돼서 시달리다가 나중 결국에는 뭐 거의 대부분 다 감옥 가고 자살하고 죽고 그런 거 보면서 야, 꼭 자기 죽을 줄 모르고 불 속으로 뛰어드는 이런 것처럼 사실은 모르고 이 땅의 문제가 영적 문제인 줄 모르고 그게 유일한 문제인 줄 모르고 사실은 계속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왜 꼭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이유 있는 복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 땅의 문제가 진짜 영적 문제구나. 육신 문제인 줄 알았는데, 돈 문제인 줄 알았는데, 공부 문제인 줄 알았는데, 똑바로 행실을 살지 못해서 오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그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근본 문제가 있구나. 이유 있는 복음이 증거될 때 그리스도가 유일한 답으로 우리 마음에 담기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답이 될 때 그때부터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되고요. 보좌의 축복 속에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237의 현장에 빛을 비추는 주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로 이렇게 되면 이 땅의 문제가 영적 문제요, 흑암의 문제인데 그 흑암을 이길 빛의 배경을 그때부터 누리게 됩니다. 그럼요, 어느 곳에서 가든지 그 현장을 살릴 사실은 천국의 플랫폼이 됩니다. 천국의 플랫폼. 어떤 지옥 같은 환경에 간다 할지라도 그 현장을 살려낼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플랫폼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분 권세를 주셔서 그 축복을 누리도록 이미 약속해 주셨습니다. 어느 현장 가든지 복의 근원의 축복과 응답을 누릴수록 천국의 플랫폼을 누릴 수 있도록 흑암 덮인 현장에 복음이 필요한 이 땅의 모든 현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천국의 플랫폼이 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에게 빛이 임했기 때문에 일어나 바라기만 하면 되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응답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고 흑암과 혼돈과 공허 속에 잡혀있는, 왜 그러냐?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이 아니고 공부를 못하기 때문이 아니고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현장 속에 그리스도만 필요한 이유, 우리의 왕 되신 그리스도, 우리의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우리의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 땅에 정확한 응답을 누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서게 하십니다. 결론입니다. 우리의 능력, 나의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땅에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정말로 필요했던 것처럼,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던 것처럼 이 땅에 유일한 문제, 영적 문제 속에 유일한 답 그리스도가 너무 필요하구나. 이 사실에 증인으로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양성을 세상은 말하게 자꾸 만듭니다. 다양하게. 근데 성경은, 성경 66권은 유일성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성의 복음이 저 여러분들에게 증거되는 새로운 시작되기를 소원합니다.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복음.